영광이고요. 어, 그리고 스폰서님, 리더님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어, 안 그래도 동기부여를 부탁하셨는데, 어, 그러면 제가 잔소리가 막 나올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어, 가끔씩 우리가 그런 잔소리들이 사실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역할을 좀 할게요. <laughs> 어, 음, 그냥 제가 요즘 파트너들에게도 얘기하고 있고 그런 것들 그냥 짧게 좀 얘기 드리자면, 어, 지금 암웨이 사실 전체 그 매출이라든가 코로나 이후에 지금 너무 상승세를 타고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어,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건강이나 이런 것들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분들이 어, 그걸 생각하고 면역을 찾고 있고, 그리고 이 불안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코로나를 겪고 나면서 사람들이 되게 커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욕구를 갖고 사실은 좀 마음이 조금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만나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거든요. 그러면 그 똑같은 그런 상황에서 누군가는 그분들을 나의 소비자로 잘 만들거나 후원을 잘 한다거나 할 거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차이가 어, 그들을 만났을 때 우리가 보여주는 그런 확신이라든가 자신감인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우리가 내가 오늘 누군가를 만나러 간다 하면 어, 그 전에 바로 내가 막 열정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음원을 듣고 가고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긴 한데, 어, 그것보다 저, 저는 더 큰 건 사실 우리가 이런 경우 있죠. 어, 파트너들이 나도 스폰서만큼 그 정도의 핀이 되면 나도 그렇게 자신 있게 누군가를 후원할 수 있지. 나도 뭐 어느, 어, 무슨 핀이 되면 나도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 핀이 중요한 것보다 그 정도까지 오면서까지 해왔던 사실은 탱코아의 저는 양과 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강조하는 건 결국에는 탱코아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얼마만큼의 탱코아로 잘 다져져 왔는지가 그 사람의 그 말에서 목소리가 크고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동화할 수 있는 건 정말로 내가 이때까지 어, 차곡차곡 쌓아왔던 이 탱코아가 어, 정말로 될 수 있다라고, 내가 해줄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확신으로 상대방한테 이렇게 다가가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늘, 어, 저는 그러니까 매달 매달 뭔가 내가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변화가 나의 외적인 것일 수도 있고 나의 내면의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내가 가장 찾는 게 더 중요하고, 그거를 그냥 그러니까 매번 그거를 찾아서 할 때마다 좀 더 성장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얘기 많이 하는데, 특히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상담했는 파트너 분 같은 경우에 우리 그런 사례들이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파트너들이 좀 나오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자기가 생각하는 목표, 본인의 목표도 있지만 파트너들에 대한 이제 목표도 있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파트너에 대한 목표. 근데 이제 그게 내 마음같이 사실 다 잘 되지 않죠. 그래서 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염려하고 그거를 상담하고 이제 이렇게 걱정하고 했었어요. 근데 제가 해줬던 답은 어 그들은 어차피 시스템 안에 들어와 있고 속도는 어차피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다를 수 있다고. 그럼 그 사람이 있는 그대로 그냥 인정해 주는 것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면 이제 나가 중요한 거예요. 나의 탱코와 나의 에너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차피 그들은 만약에 시스템을 벗어나 있거나 확실하게 이렇게 들어와 있지 않을 때는 그거를 이제 같이 이렇게 상담을 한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방법을 찾는 거는 되지만 속도의 문제에 대해서는 내가 그걸 사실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건 아니라 결국 답은 나를 점검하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나는 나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나의 탱코와. 파트너들의 탱코를 내가 이렇게 사실은 관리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파트너가 그걸 요구를 한다거나 그렇게 할 때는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해줄 수 있는 건 결국 이제 칭찬이고 너무 잘 될 거라는 거. 왜냐하면 저 여기에서 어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어 교만했던 건 보여지는 모습으로 파트너를 판단했던 거, 그런 것들이 다 깨져가는 거를 너무 많이 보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서 그게 어, 되느냐. 사실 우리가 많은 미팅에서 늘 그 큰 리더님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듣는 얘기지만 뭔가에 집중했을 때 어, 나도 모르고 그 상대방 자신도 전혀 모르는 어떤 그 능력이 발휘되는 모습들을 참 많이 봐요. 근데 그게 진짜로 우리가 그 탱고 안에서 뭔가를 집중해가지고 그걸 해내려고 할 때 그때 그게 좀 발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을 주변에서도 이제 알아보게 되고, 어, 그래서 사람이 붙게 되고, 어, 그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파트너에게 그런 것들이 있기를 원한다면 내가 먼저 그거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내가 에너지를 낼 때 파트너는 따라오게 돼 있다는 거, 그거 정말로 저는 믿거든요. 어, 나의 탱코아를 파트너가 보지 않아도 똑같은 거죠. 그 에너지가 나오는 거. 그건 누구든지 내 파트너도 그렇고 내가 만나는 소비자든 누구든지 나를 보게 되니까 결국엔 답은 탱코아였어요. 이번에 그 뉴다이아몬드 리더님의 스피치에서도 저는 어, 강조했던 거, 제가 어, 그랬던 건 마찬가지로 탱코아였어요. 어, 그의 파트너가 본인은 탱코아를 오십 퍼센트 해서 Founders 피티고 어, 스폰서는 백 퍼센트를 해서 다이아몬드 핀이라고 얘기한 것처럼 결국 이제 탱코아의 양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탱코아를 내가 좀 재밌게 할 수 있을까? 그 각자의 방법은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찾아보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내 방법을 찾는 거예요. 내가 재밌는 방법. 그거는 각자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스폰서가 뭐라고 어떻게 가르쳐 주는 거, 어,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내가 하나를 잃은 거 있죠. 저는 이렇게 어 제가 잘 왜 우리가 어떤 다른 텐코아를 하면서도 어떤 거는 좀 잘 안 돼, 잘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책 읽기라든가 그게 좀 안 됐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제가 다른 건 하는데 이거가 자꾸 빠지니까 제 스스로가 좀 이렇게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게 늘 안 되니까. 그래서 어떤 달에는 내가 이걸 꼭 해내, 해내보리라 그냥 내가 그냥 좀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정해놓는 거, 예를 들면 제가 그날 어 마치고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그날 만약에 책을 못 읽었다면 제가 주차장에서 책을 읽고 삼십 분을 읽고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매일 그거를 해내는, 해내는 걸 한 달을 한번 해내봤어요. 그러니까 또, 아, 결국 또 이제 자신감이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나의 제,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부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좀 이렇게 방법을 찾아나가는 게, 그 찾아서 그냥 없애는 거죠. 그리고 어, 이렇게 고민하는 것 중에서 내가 굳이 고민하지 않아도 될 부분에 대해서 고민할 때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는 스폰서님과 상담을 꼭 반드시 해가지고 좀 털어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나를 가볍게 하는 거죠. 오히려 불필요한 이, 이 고민을 하는 경우들도 좀 많았거든요, 보면. 그래서 어, 우리가 고민할 건 어떻게 하면 나의 텐코아 어, 잘해낼까? 이걸 어떻게 하면 좀 재밌게 할까? 텐코아 일지를 적을 때 이게 너무 즐거워서 잠자는 시간이 늦어질 때 그때 핀업을 했더라고요. 제, 어, 이 경험상. 그래서 어, 완벽하게 이 텐코아로 내가 그걸 이뤄내 보면 누구한테도 텐코아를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소비자한테도 텐코아를 얘기하거든요. 어, 우리가 책 읽는 거를 일반 분들은 잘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제가 책 어, 봤던 거, 줄쳤던 거 이런 부분 찍어가지고 보내드리고 그렇게 해서 그분의 좀 에너지를 어, 이렇게 나눠드리려고 하는 분들도 계세요. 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텐코아의 어떤 부분이든 이 텐코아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이걸 누구한테도 내가 나눌 수 있더라고요. 파트너뿐만 아니라 소비자들한테도. 왜 에너지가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막 너무 이제 우울하시거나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이 안에서 배우는 거, 어, 이걸 통해서 우리가 그 되게 많은 것들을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네. 그 계속 이제 반복적인 얘기인 것 같은데 답은 결국에는 텐코아밖에 사실은 어, 없었어요. 어. 예, 제가 시간을 이제 맞추려고 좀 애를 썼어요. <laughs>
네, 양혜란 리더님, 정답은 텐코아란 말 너무너무 저희한테 잔소리가 아니라요.
네.
너무 단소리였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도 양혜란 리더님처럼 일지 쓰다가 자는 시간이 늦어질 만큼 텐코아를 즐겁게 어떻게든 해내는 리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고마워요. 더 들었으면 좋겠지만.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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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네, 다음 시간에 감사합니다, 리더님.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어요.